안녕하십니까. 박승태입니다. 오늘은 믿음이 빛나는 길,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좀 상당히 종교적인데 아마추어가 하는 설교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17장 21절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저리 옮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상당히 허황된 얘기 같습니다만 그 믿음을 굉장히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서울대 입학이 1957년도에 입학했는데 그 해인가 그 다음엔가 노벨 문학상 내용이 영국의 그 서머셋 모험의 인간의 굴레라고 하는 작품으로 당시 노벨상을 받습니다. 그 인간의 굴레 그 주인공이 이제 절름발인데 그 예수님 말씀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옮길 수 있다. 여기에 이제 매달려서 자기가 믿음을 쌓고 자기 어떤 불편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때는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진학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새로움에 대한 여러 가지 갈망이 가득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새로움 중에 그 문화사 강의 같은 것은 그 상당히 이제 재미있는 내용으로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 같은 사람은 좀 머릿속에 복잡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과연 우리가 교양 과목을 이렇게 강의를 들어서 A 학점을 맞으면 내가 사회에 나가서 과연 교양이 A인 인간이 될 수 있는가? 그걸 이제 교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이제 처음에 철학과 김계숙 교수라고 하는 분한테 이제 질문을 했는데, 그 당시는 특히 그 6.25 사변 바로 직후이기 때문에 우익과 좌익의 첨예한 대립을 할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당히 조심성스럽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내가 이 강의를 들어서 A 학점을 맞았을 때 교양인으로서의 그 어떤 자질을 갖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머릿속에 이제 의문으로 나왔는데 시원한 대답이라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경을 읽은 인간의 굴레라고 하는 그 소설의 주인공은 나의 불변, 내 몸의 어떤 결함이 믿음으로써 깨끗이 치유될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강한 신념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놀랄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동기를 유발시켜서 새로운 믿음의 씨를 성장하게 하고 그 믿음의 신념이 일종의 강화되면 어떤 새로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 믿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 그러니까 믿음의 실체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여기에 대한 해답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사랑, 소망, 믿음 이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한 기독교의 덕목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가장 운동력이 되는 것이며 사랑과 소망이 잘 엮어지면 그것이 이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소망, 희망이 잘 엮여져서 새끼줄이 꼬이듯이 새로운 것이 이제 되면 그 역사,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믿음에 대한 것은 생각보다 상당히 깊이 있게 취급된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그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로마서를 통해서 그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기본 요소, 기본 자세, 이런 게 믿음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천주교 이론을 거부하고 이제 프로테스탄티즘으로 전환되면서 믿음에 대한 깊은 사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만 천국을 갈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소망이라든지 사랑의 실천, 그런데 이제 그것은 예수 당시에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조금 애매할 때입니다. 지금 마냥으로 뭐 10시 25분 이런 때가 아니어서 대개 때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 현재, 미래, 과거 이렇게 구분하는데, 현재는 이제 사랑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사랑과 결부가 돼야 되며, 미래 소망, 이것은 이제 현재 사랑과 잘 엮여져서 역사, 즉 믿음이 이루어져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된다, 기뻤더라, 이렇게 되면 이제 천국이라고 하는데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상당히 오묘하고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막연하게 그냥 천국에 간다, 이런 게 아니고 정말로 현재 우리들의 모든 생각, 행동, 의지 이런 것들이 정말로 사랑으로 이루어지고 그것이 소망스러운 것과 함께 믿음의 근간이 됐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이 부분이 굉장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사랑, 소망, 믿음이 잘 엮어지면은 어떻게 될까? 그것이 이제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크리스마스 때 많이 이야기되는, 회자되는 소위 이 땅엔 평화요, 하늘엔 영광요, 이 땅엔 평화, 하늘엔 영광이라고 하는 이 짧은 이 두 마디로 정말로 집약되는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말로 이 땅에 평화가 유지되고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정말 영광스러운 그거 이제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사랑과 소망과 믿음으로 우리들의 모든 생활이 잘 이루어졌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이 모든 행동에서의 또는 우리가 믿는 데서의 모든 철학적인 거나 신념이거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복잡한 걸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렇게 간단한 얽힘으로써 이루어진다라는 걸 생각할 때 내가 현재를 어떻게 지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깊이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나라의 그 정치인들의 여러 가지 생각이라고 할까요? 사고, 행동 이런 것들이 정말로 믿음 위에서 여러 가지가 잘 이루어져서 이 땅의 평화와 하늘의 영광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